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이번 주가 이번 겨울 가장 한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번 주만 버티십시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 택시 커뮤니티 카페에 올라온 인천 개인택시 미터를 작업하고 있는데 옆에서 나이 드신 오래 하신 개인택시 기사님이 조언해줬던 7가지라면서 올라온 글입니다. 그래서 재밌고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서 예비 개인택시 기사님들에게는 거의 필수다. 그리고 거기에 조금 더 살을 덧대서 얘기해보죠. 이게 인천의 특성도 있고 그 다음 다른 지역도 근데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시작부터 시원하죠. 인천은 가맹 아니면 답 없다. <laughs> 사실 그렇긴 합니다. 저도 이제 1년 조금 안 된 상황에서 가맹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냥 돈 벌겠다라고 생각하면 카카오 가맹이 정답이긴 합니다. 특히 서울은 그래도 우버로 버티는 기사님들도 꽤나 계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비가맹으로도 버티는 기사님들이 계시고. 근데 네, 밖으로 나올수록 뭐 인천, 경기, 그다음 저기 지방 그럴수록 카카오의 영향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카오를 좋아하진 않지만 가맹의 운행 방법을 견딜 수 있다라고 하면 돈에 대해서는 적어도 카카오 가맹이 정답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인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인공이 사업구역 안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인공이. 그러면 당연히 우버가 경기의 다른 지역보다는 좀 유리하겠죠. 그렇다면 인천에서 개인 택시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략적으로 SUV를 꼭 뽑으셔서 카카오 가맹을 하더라도 우버 비가맹으로 엑스라지는 꼭 하시고, 그 다음 우버 가맹을 하면서 엑스라지 중심으로 좀 노력을 더 많이 해봐도 되고 조금이라도 수를 더 내보는 건 좋겠죠. 내가 SUV를 정말 싫어한다라는 게 아니라면 인천이라면 비택시를 추천드린다라는 겁니다. 저는 SUV가 아니라서 굉장히 후회하고 있다. 아마 다음 차는 SUV로 바꿀 것 같습니다. 적어도 인천은 가맹이 아니면 답이 없다. 주간할 거면 아침 6시에 나와라 라는 또 조언을 해주시네요. 이것도 맞습니다. 근데 오히려 6시는 약간 이르긴 한데 6시를 얘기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서울보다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서울 하다가 왔기 때문에 서울과 비교입니다. 다른 지방은 다 비슷할 거예요. 서울만 좀 유독 특이한 점이 있고, 서울은 그래도 출근 시간이라는 게 한 5시, 6시부터 시작해서 진짜 한 10시 초반을 넘어도 꽤나 있습니다. 물론 후반에서 10시 넘어가면서 쫙 빠지긴 해요. 웬만한 사람들이 다 출근하면서. 그럼에도 진짜 6시부터 10시까지는 뭐 정신없이 돌고, 그 다음 10시 넘어가면서 11시까지는 좀 쭉 빠지다가 그런 식인데, 인천에 오니까 출근 시간이 거의 9시 중반 정도가 되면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근무 출근하는 시간이 한 7시부터 6시도 사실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다만 이제 저는 우버 비중이 조금 더 높다 보니까 그런 게 있고, 카카오 가맹이면 아무래도 뭐 6시 이런 시간부터 10시까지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 서울보다는 확실히 출근 시간이 짧아요. 그래서 서울 같으면 생각을 해보면 뭐 서울 안에 출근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경기도나 인천에서 서울로 오는 분들이 아침에 엄청 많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서울까지 와서 서울 안에서 지하철을 타거나 아니면 지하철 타고 내려서 마지막에는 버스 타고 이동하고 요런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상 인천에는 그런 손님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서울과 서울 아닌 곳의 출근 시간은 차이가 뚜렷하다. 그래서 저 일찍 나오라는 얘기가 인천은 출근 시간이 아무래도 좀 짧으니까 어떻게든 아침에 일찍 나와서 출근 초반 손님부터 다 해서 어떻게든 출근은 모두 해내라 라는 조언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최소 2시간에 한 번씩은 차에서 나와서 스트레칭 해라. 뭐 이건 택시 기사님이라면 필수죠. 다만 쉽지가 않아요. 이게 <laughs> 참 습관 들이기가 쉽지 않은데 이건 뭐 개인마다 어쩌겠습니까? 내가 귀찮아 그러면 안 하는 거고, 그 다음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는 거죠. 근데 분명한 건 우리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와서 몸을 풀고 약간이라도 몸 좀 움직여주고 피 좀 돌게 해주고 그렇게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들의 3년, 5년, 10년 그 뒤에 건강은 정말 극과 극일 겁니다. 정말 차이가 많을 거라서 가급적이면 이런 건 습관 꼭 들이라라고 저도 조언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밥은 집에서 먹어라. 이건 여러 의미가 있겠죠. 서울 같으면 <laughs> 이건 말이 안 돼요. 뭐 이를테면 우리 집이 강동인데 내가 지금 강서다. 그러면 집까지 밥 먹으러 가는데 이미 한 1시간, 1시간 반이 걸리겠죠. 반대도 마찬가지고. 그런 게 뭐 출퇴근 시간이 걸리면 또 난리가 나고. 그래서 서울은 사실 집에서 밥을 규칙적으로 먹고 다시 또 일을 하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인천은 뭐 이를테면 인천의 중간 정도에 있으면 한 20몇 분, 한 길어도 30분 이내로 웬만하면 인천의 모든 지역을 갈 수 있습니다. 많이 걸리면 끝에서 끝까지 간다라고 하면 한 40분대. 그래서 인천은 뭐 일을 하다가 얼마든지 밥 먹으러 집에 갈 수 있다. 물론 그게 좋냐 나쁘냐, 예, 그것도 일하기 싫어지지 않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집에 가서 밥 먹을 겸 좀 쉬고 잠깐이라도 뭐 30분, 20분이라도 쪽잠 살짝 자면 그것도 피로 풀리고, 그리고 다시 또 상쾌한 기분으로 일하러 나오고 그러면 좋지 않냐. 여름이면 또 샤워도 한번 하든지. 그래서 서울은 이게 어려운데 인천은 충분히 집에 가서 규칙적으로 밥 먹으면 뭐 돈도 아끼고, 또 요즘 밖에서 한 8,000원에서 <laughs> 만족스럽게 먹기가 힘들고 웬만하면 한 10,000원 초반 정도는 줘야지 꽤 뭐 맛있게 먹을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도 부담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줌 참으면 큰일 난다. 동네마다 화장실 위치 숙지해놔라. 거의 뭐 개인택시 기사님이면 필수죠. 물론 이게 잘 되진 않아요. 그리고 임기응변으로 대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결국은 우리가 중장기로 보면 요걸 다 해놔야 돼요. 각자마다. 그래서 뭐 내 지역에서 그 어느 지역에 어디 가면 화장실이 있는지 대략 한 10분 15분 거리에는 뭐 생각을 다 해둬야 되겠죠. 뭐 기본적으로 LPG 충전소가 가장 만만합니다. 요즘 일반 주유소는 밤에는 문을 안 연 곳이 많고, 그 다음 낮에도 아예 공공으로 개방해놓지 않은 화장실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게 인건비가 비싸고 비용 때문에 이제는 의무가 아닌가 봐요. 그래서 문 닫은 곳들이 많아서 일반 주유소보다는 LPG 충전소는 기본적으로 쫙 그 지역에서 숙지해놓고, 근데 이게 법인택시 기사님들은 거래하는 곳들이 있다 보니까 쉽지 않죠. 근데 개인택시 기사님들은 내가 뭐 어딘가에서 무조건 해야 된다 그게 아니면 제일 만만한 게 LPG 충전소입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LPG 충전소만 대충 알아놓으면 적어도 화장실은 이용하고 그다음 뭐 충전도 걱정 없이 가스 넣고 한다라는 것, 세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LPG 충전소 쭉 알아놓고, 그다음 나 아니면 관공서, 뭐 구청이나 시청이나 아니면 작게는 동사무소 아니고 요즘 뭐죠? 주민센터 같은 것들을 쭉 알아놓으면 동네마다 다 있잖아요. 그런 곳들에서는 다 화장실이 다 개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6시까지 낮 시간은 당연히 출근 시간부터 시작해서 동사무소, 주민센터, 그게 또 그 지역에서 어디 있는지 대략 다 알아놓고 이 정도만 해놔도 낮에는 거의 화장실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그것도 귀찮아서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습관은 절대 들이면 안 됩니다. 무조건 규칙적으로 화장실은 무조건 가야 돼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이제 젊고 체력 좋고 그러니까 그러죠. 요번 손님 참았다가 가지 뭐 이거 되죠. 근데 그게 점점 나빠져서 전립선을 이렇게 나쁘게 만드는데, 전립선 구조를 보면 이게 늘어나 버리면 다시 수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치 뭐랄까 인대? 뭐 어떤 일반적인 근육 같은 것들은 피로해도 쉬면 다시 정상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고무줄 같은 거 보면 고무줄이 뭐 해야 되지? 한번 쫙 늘어나 버리면 다시 수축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는 고무줄이나 그런 것들 있잖아요. 전립선의 구조가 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잘못해서 자꾸 자꾸 그런 습관, 아, 요번 손님만 모시고 가야지, 아, 귀찮은데 요번 손님 어디니까 어디 하고, 요런 식으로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참는 습관이 들어버리면 약간씩 약간씩 미세하게 전립선이 늘어나다가 이제 어느 시점이 지나버리면 완전 맛이 가버리는 거죠. 그때는 약 먹어도 참 답이 없어요. 그래서 조언 드리고 싶은 건 절대 아, 이번 손님만 모시고 화장실 가야지 뭐 아직은 참을 수 있겠는데, 근데 손님이 어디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절대 오줌은 참으면 안 됩니다. 개인택시 기사들은 절대 참지 마십시오. 버릇 잘못 들면 굉장히 중요한 건강을 잃습니다. 그 다음 그분은 이제 나는 15만 원 오후 5시에 출근해서 자정에 퇴근, 뭐 둘 중에 하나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이게 서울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야 그거밖에 못 벌어라고 하겠지만 인천에서는 15시간 15만 원이면 부지런히 하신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매출이 낮아요. 그러니까 전국으로 본다면 사실은 수도권에서도 이게 인천이나 경기권이 전체적으로 비슷하고 지방도 약간 차이 있을 뿐 비슷해요. 유일하게 서울만 이게 매출이 높아요. 그 다음에 저기 세종, 그 다음 뭐 김포나 이런 소수도시들. 하지만 다른 지역은 다 비슷합니다. 서울처럼 안 나와요. 근데 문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나 이런 데서 법인택시 기사님들이나, 그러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죠. 서울 기사님들 위주로 방송. 근데 그런 걸 보면 한 달에 하루에 25만 원, 30만 원을 쉽게 찍는데 그거 보면 사람 막 가는 거예요. 그걸 지방에서 하는 기사님이 그걸 쉽게 보고 생각했다? 그럼 난리 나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서울이 특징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법인택시 기사님. 12시간 무조건 빡세게 도는 12시간. 그 법인택시 기사님들을 유튜브 열심히 하잖아요. 그분들은 추가 수익으로서 괜찮죠. 근데 문제는 그걸 보고 나도 그냥 성실하게 하면 뭐 이만큼 찍겠지. 근데 그분들은 성실한 거 플러스 약간의 간절함이 있어요. 그 간절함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뭐 그 중에는 뭐 이를테면 약간 불법적인 거, 아니면 도로에서 좀 위험한, 그러니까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위험한 노력들, 그런 것도 있겠죠. 그게 일반적인 개인 택시 기사들은 굳이 무리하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사납금을 찍고 어떻게든 매출을 많이 찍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점점 습관화되면서 그 위험을 무감각해지다가 어느 시점에 이제 큰 사고가 나는 거죠. 그래서 그럼 회사 택시 기사님들의 유튜브를 보고 야, 저 정도 매출 쉽네? 쉽게 할 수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체적으로 뭐 서울만 아니면 아주 특정한 지역만 그렇지 그 외의 지역은 전체적으로 좀 내려놓는 게 좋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역시나 똑같죠. 장기적으로 돈에 쫓기면 안 된다. 택시처럼 매출에 목숨 걸지 마라. 네. 아무래도 택시의 직업 특성은 얇고 하지만 잔잔하게 길게 갈 수 있는 요게 매력이에요. 대신 거기에서 좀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그 특징이 있죠. 이걸 즐겨야 되는데 이 자유도가 높은 특징이 택시의 매력인데 그 개인 택시를 하면서 오히려 매출에 목숨을 걸어버리면 좀 위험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차가 다른 게 없습니다. 운전은 많이 운전하고 그다음 빨리 운전하면 무조건 사고는 날 확률이 높아져요. 사고가 안 났다? 그건 그냥 아직까지 사고를 날 정도의 확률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조건 확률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법인 택시 기사님들은 아무래도 현실적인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만 제발 개인 택시 기사님들은 너무 돈을 쫓기보다는 개인 택시 직업의 특징, 그 장점을 누리는 쪽으로 노력하시라라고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나머지는 그냥 제가 조금 더 생각한 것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 서울 아니다 비가맹이라도 콜고를 생각하지 마라. 네, 제가 초반에 이제 열심히 콜을 골랐죠. 그러다가 된통 당하고 있습니다. 인천이나 다른 지역, 경기나 이런 데서 하시는 분들은 비가맹으로 하시더라도 절대 카카오는 최대한 아껴놓고 절대 콜을 고르지 말고 무조건 다 받으십시오. 어차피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콜을 좀 적게 받기 시작하면 진짜 콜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돼서야 아, 내가 왜 골라봤을까라는 후회는 하지만 이미 답이 없죠. 그래서 절대 콜을 생각하지 마라. 서울 아니다. 서울은 비가맹으로라도 버틸 수 있죠. 그 다음 손님 없는 시간은 그냥 손님이 없다. 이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 뭐 쥐어짜서 손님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뭐 이를테면 공항 가시는 손님들이 많죠. 서울은. 그러면 공항 버스 타는 데서 호객을 하는 거죠. 공항 얼마에 가시죠? 얼마에 가시죠? 그런 것만 하는 것도 얼마든지. 뭐 물론 그게 이제 합법이냐, 지금 호객은 불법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그걸 우리가 먹고 살아야죠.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아주 다양한 형태로 서울은 일단 손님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 쥐어짜면 먹고는 살 수 있어요. 근데 인천에 와서 느낀 건 아, 이게 그냥 사람이 없을 때는 사람이 없는 거구나. 그냥 없어요. 내가 아무리 돌아다녀도 없어요. 그냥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인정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뭐 요건 조금 인천의 특징인데 이건 다른 지역도 비슷한 경우도 있죠. 통행료 아까워하지 마라. 그래서 가급적이면 우리 택시라는 게 빨리 달려서 손님 내려드리고 다음 손님을 모시는 노력을 하면 돈을 많이 법니다. 시간당. 그러다 보니까 통행료 나오는 것들을 이용하는 게 유리한데 그게 또 통행료가 아까운 분들이 계시죠. 근데 그게 나중에 가서 결국 다 따져보면 통행료를 오히려 우리가 내더라도 어떻게든 그 고속화도로를 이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시내길 가르는 게 있고 아니면 뭐 고속도로 유료도로가 있다라고 할 때 그냥 손님한테 쇼를 봐도 돼요. 손님, 뭐 시간은 이쪽이 훨씬 빠른데 대신 통행료가 있는데 요 통행료 감안해서 제가 비용을 조금 그렇게 해서 좀 빠른 길로 가도 될까요? 그러면 손님들도 당연히 대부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건 서울에서도 마찬가지죠. 저기 밑으로 들러간다든지 강남순환로 탄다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손님이 고민하거나 그럴 때 확실하게 시간 차이가 난다 그러면 우리가 그냥 손님 요거는 뭐 제가 할 테니까 그냥 이쪽으로 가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효율을 좀 추구하는 게 좋다. 근데 그걸 우리가 또 안 할 때가 있어요. 이거 이쪽이 유리한데 손님이 가자 말은 안 해. 근데 그때 우리가 그냥 판단으로 이쪽이 빠르니까 가자라고 하면 나중에 태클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애매한 경우에는 꼭 손님에게 확인하고, 하지만 통행료 아까워하지 마라. 인천 경우를 보면 그런 기사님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인천 안쪽에 계신 기사님들이, 육지 쪽에 계신 기사님들이 그냥 통행료 아깝고 귀찮아서 인공을 안 가요. 영종도를 안 가고, 영종도 안에 기사님들도 인천 내륙 쪽으로 안 가는 기사님들이 있어요. 그것도 좀 특이하긴 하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제 제가 좋은 인천 내륙 쪽만 하다가 아니면 뭐 영종만 하다가 이렇게 딱 난 여기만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약간 유연해져서 사실 여기에서 <laughs> 그렇게 해서 내가 편하게 하고 싶은 대로만 해서는 만족스러운 매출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뭐 자기 지역에서 이제 특성들이 있겠죠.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따뜻해지면 아시아드 경기장, 그다음 문학 경기장, 숭의 경기장. 저 문학은 야구고 숭의는 축구입니다. 그 다음 인스파이어 공연, 그 다음 인천항, 뭐 크루즈선이나 이런 것들 오면 또 서울 가는 것들 많고. 그래서 요런 주요한 곳에 뭐 행사 같은 것들은 여름 되면 이제 거의 매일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알아두면 그래도 특정 시간대에 콜이 적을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죠. 연결해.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자기 지역의 특성을 조금 더 이해해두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좀 그림이 보이니까 조금이라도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카페에 올라온 건데 결론은 그거예요. 돈 너무 욕심내지 말고 건강 잘 챙기고 첫 번째로 생각하고 적당하게, 그리고 이 개인 택시의 직업의 특성을 누리면서 살아라. 일반 직업은 편하게 뭐 일하다가 집에 가서 밥 먹고 그런 거 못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얼마든지 그런 걸 할 수 있다. 그리고 출근 퇴근도 자유롭고, 그래서 우리 개인 택시의 장점을 좀 누리자. 너무 돈만 쫓지 말자. 그러면 돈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까지도 나빠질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괜찮은 글 같아서 가져와서 제가 컨텐츠로 냠냠했습니다. 자, 추운데 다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